안녕하세요, 첼코뷰티입니다. 오늘은 제 속눈썹펌 시술 풀영상 가지고 왔어요. 만관부 꿀팁도 많을 예정. 꼼꼼하게 연화해주고 덜 된 부분은 이 차 연화도 해주고 뿌리에 집착해주세요. 영상에 나오진 않지만 사실 연화 더 봤어요. 꼼꼼하게 떼어주고 펌제 묻은 거 꼼꼼하게 닦아주세요. 앞을 좀 뺀 이유는 우리 첼코뷰티 졸업 원장님들은 다 알쥬! 모르면 혼남! 사실 풀영상 올렸다고 내가 혼나게 생김. 꼼꼼하게 결정리하고 나서 이제 슥슥 발라줍니다. 시간 지나면 닦아주세요. 저는 이제 닦을 때 브러쉬 사용해요. 면봉도 아끼고 깔끔하게 펌제를 덜어낼 수 있어요. 개이득. 눈매에 펌제가 남지 않도록 잘 닦고 결정리 타임. 제일 힐링되는 구간이죠? 잠시 집중해서 봐봐요. 사실 이건 결정리가 지대로 안 돼서 좀 아쉬운 영상. 그래도 눈 뜨면 댕이쁨. 고객님, 눈 떠보셔요! 왜 로드를 앞으로 뺐는지 이제 알겠나요? 앞으로 종종 영상 찍어보겠습니다.